지금 언제나 도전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거기에 개의치 않고 더 보수적으로 지금 도전하는 자가 지고 있다 이런 마음으로 더 뛰고 있습니다.
예. 예.
전보다 더.
그리고 저기 배 후보자님은 MBC에서 계실 때,
화면이 안 나와요.
네.
예? 그 노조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죠? <laughs> 한번 좀 우리 유권자들한테 좀 알릴 필요가 있어요, 그 얘기를.
<laughs> 네.
예. 예?
민주노총 언론노조가 대규모 집단이잖아요. 예, 그래서 회사 안에 거의 대부분이 사실은 노조원이죠.
예, 예. 예.
제가 이제 정치권에 나오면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각자의 주장은 다를 수 있습니다. 생각도 다를 수 있고 살아온 방식이나 이 경험치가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 있는데 내 주장을 따르지 않는 너는 틀린 거야, 적폐야 이렇게 몰아붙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나오면서 적어도 이렇게 분열하고 갈등시키면서 하는 사회 문화에 조금 기여는 해야겠다. 특히나 방송, 언론이라는 것은 많은 이제 국민과 대다수 시청자의 목소리를 좀 더 균형 있게 담아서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그런 면에서 좀 역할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지난번에 그 언론 인터뷰 봤더니 문재인 정권의 주택 정책, 아파트 정책이 아직 말씀하셨는데.
네. <laughs> 게임장 가면 이렇게 두더지 게임하는 거 아시죠?
두더지 때리는 것처럼, 예.
예, 그것처럼 어디 튀어나오면 어디 때리고 어디 튀어나오면 어디 때리고 이런 식으로 땜질식 처방을 하는데 사실은 손 대는 데마다 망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부동산은 폭등해서 저같이 평범한 사람이 직장을 다녀 정도 다니고 저금을 해서 이를테면 조금 모자라면 대출을 껴도 서울에 집 한 칸 장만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사회는 돼야 되지 않나.
예.
근데 이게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사회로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거고, 집을 가지고 계신 우리 특히 강남 3구라고 불리는 송파 같은 곳에서는 내가 가졌던 집이 이제 값이 올랐어요. 근데 그러한 이유만으로 굉장한 탐욕적인 어떤 소비자 혹은 잠재적인 투기 세력 이런 식으로 좀 매도된 측면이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세금이 많이 올라서 거기에도 힘겨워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 혼자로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통합당이 일관되게 그 부분에 관해서 반드시 시정해야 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저를 믿어주시고 저희 당을 믿어주시면 힘내서 목소리를 내겠다. 그리고 반드시 바로 잡겠다. 지금 집권 여당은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이야기.
집권 여당의 후보들과 의원들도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게 상당히 믿음이 가는 얘기고. 제가 이제 헬로우시티 있는 해누리 초, 중, 이음학교 학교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초등학생입니다.
근데 거기가 왜냐면 이슈가 옛날에 혁신학교 그 학부모들이 반대, 지정 반대했거든요. 근데 저도 그래 그거를 지정을 반대하는 거 도와주려고 해서 운영을 맡고 있는데 혁신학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laughs>
혁신학교가요, 저희 지역 내에서는 굉장히 반대하셨어요.
예, 예,
강하게 반대하셔서 결국에는 학부모들의 이 반발로 이제 무산이 됐는데, 혁신학교를 원하는 지역도 있거든요.
예,
그건 정부의 더 지원을 늘리고 확대하는 방안을 원하는 학교들도 있는데, 굳이 여기에 주민들이 원하지 않는 것을 강제적으로 집어넣으려 했다라는 시도에 대해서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송파의 주민들이 원하는 교육과 보육이라는 것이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접하면서 아이를 더 많이 가르칠 수 있는 명품 교육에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예.
거기에 대한 수요를 좀 맞춰줘야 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잠실 세대 주변에 이제 좀 지역구인데 우리 또 뭐 지역 개발 공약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저희 지역개발 공약은 굉장히 누적돼 있습니다. 10여 년 전부터 계속 이제 해오던 탄천 동측도로의 지하화와 공원화 사업을 비롯해서 최근에 이제 공사가 들어가는 잠실새내역 리모델링 사업도 계속 꾸준히 진행돼 왔고요.
예, 음,
이런 것들을 만약에 선수가 바뀌었다고 갑자기 제 업적으로 하기 위해서 바꾸겠다 이런 공약을 드리면 안 되니까 일관되게 지속되어 오던 대로, 다만 지금보다는 조금 더 주민들이 체감하실 수 있을 만큼 좀 빠르게 집중해서 좀 도와드리겠다.
예.
그리고 저희 지역에 주공 5단지라는 또 재건축 문제가 적체된 지역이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도 지금 정부와 집권 여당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서울시는 할 수 없는 방향으로 이미 다 보셨잖아요. 미래통합당과 배현진이 힘을 실어드리겠다 약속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들어보시니까 우리 저 배현진 후보께서는 MBC 앵커 할 때 아주 좀 인기가 좋은 앵커였는데 국회의원 하시면 정말 인기가 짱인 아주 <laughs> 의원 되실 것 같은데 아주 기대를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너무 앵커 잘.